네, 안녕하세요. 혹시 대구FC를 응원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대구FC를 응원하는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대구에 사는데 축구를 좋아해서 작년에 조규성 보러 전북전에 왔었는데 대구 축구가 재밌어서.
아, 아버님이랑 같이 보러 다니시는 거예요? 대구 서포터 그라지에만의 특별한 점이나 대표 응원가가 있나요?
대표 응원가는 일단 그 겨울이고요. 그라지에
네.
뭐 있습니다.
혹시 응원가 한번 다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꽃피는 겨울 우리 재산 타고서.
그 조광래 대표님 취임 이후에 뛰어난 경영 수완으로 전용구장 그리고 클럽하우스 개설 등 구단이 자가적인 면에서 굉장히 쾌적해졌는데요.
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좋은 취지로 그렇게 돼서 저희 서포터즈 입장에서는 너무 반갑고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설이나 이런 인프라적인 이런 게 점점 더 발전돼 가지고 좀 저희들 서포터즈는 물론이고 대구 시민이 이 경기장 근처에 와서 좋은 걸 많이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럼 대구FC 구단에게 현재 바라는 점이 따로 있으신가요?
크게 바라는 점은 없고 선수들 좋은 선수 많이 영입해가지고 좋은 경기 펼쳐가지고 상위 그룹에 올라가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공식 질문인데요. 나에게 축구란?
저에게 축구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는 생활의 활력소고 정말 제 인생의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인생입니다.
어, 행복을 주는 것?
인터뷰 해주셔서.